세상에 안 팔리면 막 줘야지 뭐. 완전 본전도 안 되게 팔고 있어 지금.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요렇게 조그만 건 보셨어요? 요만한 거? <laughs> 귀한 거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도깨비경매장 오신 거 환영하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또 싸고 좋은 물건 사가지고 돌아가실 때는 기쁜 마음으로 가셔야 할 텐데, 하여튼 뭐 제가 싸게 최대한 팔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그냥 뭐 이게 애들처럼 게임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집에서 인터넷 하시고 저희 같이 도깨비경매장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보시면서 인터넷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건을 사시거나 이럴 때는 핸드폰이 너무 작잖아. 그러니까 요거 가지시고 인터넷 연결하시고 사시면 돼. 온라인 경매할 때 이거로 보시고. 자, 싸게 드리겠습니다. 자, 2만 출발합니다. 자, 2만 원에 자, 첫 물건이가 드리는데 이게 사실 5만 원짜리거든. 자, 이게 made in France 르꾸르제 36만 원씩 팔죠. 그 홈쇼핑에서 made in France 법랑이죠, 법랑. 이게 무쇠로 돼갖고 굉장히 비싸요, 이게. 자, 만 출발합니다. 자, 만 여러분. 자, 2만. 자, 2만 나오고. 세상에. 자, 2만 낙찰합니다. 이거 자, 신발. 자, 240. 자, 5천. 5천 없어요? 자, 두 켤레 5천 그러면. 아이고. 하나에 3만 몇천 원이라고 써 있는데. 예, 야, 세상에 안 팔리면 막 줘야지 뭐. 자, 이거 신형이고요. 지금 필드 나가서 칠 수 있는 골프채입니다. 3, 4, 5, 6, 7, 8, 9 피칭 샌드 다 있어요. 골프를 꼭 배우겠다는 분은 사시고 아니면 모르신 분은 못 사. 아이언 세트 다 맞는 거. 자, 5만. 자, 아이고, 아는 분이 있네. <laughs> 6만. <laughs> 자, 들었어요. 이거 내가 따로 팔 건데 저기 깨내갖고. 이게 돈 벌으신 거예요. 자, 청소기입니다. 청소기. 로봇 청소기. 자, 그냥 그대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3만부터 갑니다. 자, 3만 나오자 4만. 자, 4만 나오자 5만. 자, 5만 나오자. 이게 28만 원 정도 하죠. 6만, 7만 없으면 자, 6만 원에. 자, 짤순이 하나 갈게요. 자, 만두피나 족 같은 거 만들 때 쭉 짜시면 돼요. 미니 짤순이 한일 겁니다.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15,000. 자, 15,000 낙찰. 자, 요거는 커피. 자, 카푸치노나 아메리카노 다 들 수 있어요. 자, 5,000. 자, 제일 먼저 드신 분 드릴게요. 자, 청국장 요구르트 만든 제조기예요. 한 번도 사용한 게 없네요. 자, 몽땅 다 갑니다. 새 거예요, 새 거. 자, 만. 자, 만 없어요? 만. 자, 5,000. 자, 5,000 낙찰. 이야, 이거 잘 샀다. 이거 새 건데. 자, 드레스 미싱 갑니다. 드레스 미싱. 어유, 왔다나 왔다. 자, 옛날에 저도 미싱 해봤어. 자, 옛날에 이민 가면 다 미싱 오바로코 했어요. 70년대, 80년대 이민 간 사람들은 이거로 다 했어. 자, 갑니다. 드레스 미싱. 자, 3만부터 갑니다. 자, 4만. 4만이 세 분이 들었어요. 자, 4만 빨리 드신 분.
자, 이분이 제일 먼저 드셨네. 빠나 갑니다. 빠나. 자, 이게 옛날엔 참 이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뭐 어딜 가도 끝내줬는데 요즘은 워낙 좋은 게 많이 나와서. 자, 그래도 지금 이거 쓰시는 분 많아요. 자, 라이온 거네, 라이온. 자, 만. 자, 만, 만, 만. 자, 15,000. A급 2만. 자, 2만 낙찰. 자, 바람 많은 거요. 자, 발바닥 안마. 자, 어이구 시원하다. 자, 사우나 가면 10분에 1,000원씩이야. 1시간이면 6,000원 내야 돼. 그죠? 자, 만. 자, 만 낙찰. 자, 공업용 청소기인데. 요거 같이. 자, 3만. 자, 4만. 자, 4만 원에 드릴게요. 자, LG 진드기하고 카페트나 침대 한 번씩 해주셔야 돼. 왜냐하면 이불 속에 진드기가 살아요. 옛날에 이 벼룩이 뭐 빈대가 있었는데 요즘은 진드기가 살아서 몸이 가려우면 이걸 한번 하시면 두들기면서 나와갖고 진드기 싹 잡아도 LG 겁니다. LG 거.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2만, 2만. 자, 25,000. 자, 25,000. 이게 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삼겹살을 구워 드시면 일반 철판하고 맛이 다릅니다. 거짓말인가 한번 구워서 드셔보시고요. 자, 동이에요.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2만. 자, 2만 나오고, 자, 3만. 자, 3만 낙찰. 잘 사셨다. 이건 3만도 싸요. 한번 가보세요. 자, 말 아주 끝내주네요. 말은 집에서 갖다 놓으면 항상 열정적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뜻이에요. 그냥 사업이 잘 되게 힘차게 나가라고. 자, 이거는 돌은 아니고요. 마블입니다. 2만부터 갑니다. 2만 나오고, 자, 3만. 자, 3만 원에 본전도 안 되게 드리네. 완전 본전도 안 되게 팔고 있어, 지금. 자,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휘슬러 나오네, 휘슬러. 2만. 자, 2만 원에 드릴게요. 또 휘슬러네요. 이거 신형이네, 신형. 요게 한 52만 원 합니다. 지금 요 신형이에요. 4만부터 갑니다. 휘슬러 신형. 자, 5만. 자, 50몇만 원짜리를 자, 5만 원에. 자, 플룻 갑니다. 자, 플룻. 플룻 갑니다. 만, 2만. 자, 2만 여러분. 자, 3만. 자, 3만 낙서. 이거 연습하세요. 연습하시면 딱 맞아요. 자, 가마솥 하나 하고요. 자, 약탕기죠, 약탕기. 자, 두 점 갑니다. 만. 자, 만이요. 자, 10,000원에 드릴게요. 이야, 이거는 또 거북이 자대네 수복. 오래 사시라고 여기다가 뭘 올려놨던 것 같은데 목숨 숫자에 복 많이 받고 오래 사시라고 아주 산삼을 하나 올려놓든지. 자, 갑니다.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자, 2만 5천. 자, 그래요. 아유, 양반이 3만 원 주고 사오셨다는데 큰일 났네. 이거 맨날 까져갖고. 캠핑 다니시는 분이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네. 아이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 캠핑을 가든 어디 놀러 가든 그냥 탕도 끓이고 밥도 하는데 엄청 세요, 압이. 자, 아유, 압도 세네. 자, 갑니다. 2만부터 갑니다. 자, 2만, 3만. 자, 3만 낙차 갖다 파셔야 되니까 저분은. 이야, 요런 거는 처음 봤네. 아, 얘보다 요게 더 비싼 거야, 사실. 여기 조그만 게 처음 봤어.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요렇게 조그만 건 보셨어요? 요만한 거?
<laughs> 귀한 거네. 자, 세트로 갑니다. 2점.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자, 3만. 자, 3만 낙찰. 잘 사셨어요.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갖다 진열장에 놓으셔도 돼. 자, 풍년 겁니다. 풍년 거. 그 유명, 우리나라 제일 유명한 게 풍년압력솥이죠. 자, 풍년압력솥. 2만부터 갑니다. 자, 2만 낙찰. 자, 일제 공기청정기입니다. 샤프. 자, 일본 사람이 이런 건 또 잘 만들어요. 전자제품은 아주 섬세하게. 자, 샤프. 작동 잘 되는 공기청정기. 자, 불 다 들어오고요. 자, 작동 잘 되고 있어요. 보통 36만원 정도 가요. 살려면. 자, 2만. 자, 2만 나오고, 자, 3만. 자, 3만 낙찰. 잘 사셨다. 이거. 자, 삼성 거고요. 자, 삼성은 뭐. 자, 공기청정기 삼성 거. 자, 3만. 자, 3만 나오고 4만. 4만 원에 낙찰합니다. 잘 사셨네. 삼성은 뭐 우리나라의 굴주회사라 이상 있으면 AS 받고, 근데 이상 날 게 또 없어. 청호나이스, 청호위닉스. 자, 요것도 우리나라의 대기업하고 견주는 회사가 이거 청호예요. 청호나 웅진이 또 나름대로 또 비싸게 잘 만들어요. 자, 요것도 잘 됩니다. 공기청정기. 자, 2만부터 갑니다. 자, 2만 나오고, 자, 3만. 3만 낙찰. 잘 사셨다. 요것도 신형이야. 자, 이건 공장에다가 설치하셔갖고요. 자, 신발 털고. 신발 터는 거, 신발. 현관에다 놓으시고 발바닥 털으면 돼, 발바닥. 골프 치고 나면 발 털죠? 똑같아. 딱 놓으면 또 꺼져. 자, 이게 공장에서 꼭 쓰셔야 됩니다. 자, 3만, 3만도 싸요. 자, 3만 낙찰. 이거. 자, 믹서기 합니다. 믹서기. 과일도 갈고, 야채도 갈고, 자, 생강, 마늘, 고추 다 갈아요. 자, 만, 믹서기. 자, 어디에 만. 자, 청소기 또 나왔어요. 야, 이건 소리도 안 나. 저소음에다가 옷이 막 빨려 들어가요. 자, 이게 비싼 거네. 자, 3만부터 갑니다. 4만, 5만, 6만, 7만. 아이고. <laughs> 자, 뒤에 분 7만 5천. 그 앞뒤 앉으셔갖고 계속 똑같이 드셔. 자, 이거 갖다 놓으시면 부자 된다고 집에 하나씩 다 갖다 놓으셨어. 이거 갖다 놓고 올해 10억 안 들어오면 반품 하셔도 반품 받아요. 자, 금두꺼비 돈 물었습니다. 자, 만. 자, 뒤에 만. 아, 갖다 놓고 돈 들어온다는데 사야지. 어휴, 이건 또. 자, 오래 사시라고 이거는 동인데 자라야, 자라. 자, 이렇게 잘 만든 거 처음 봤어요. 자, 2만부터 갑니다. 자, 이런 건 저도 처음 봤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2만 나오고, 자, 3만도 괜찮아. 3만. 자, 3만 원 드릴게요.